코로나19로 지친 장애인들을 위로하고 이들을 돌보는 자원봉사자와 활동지원사의 노고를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사단법인 광주 북구장애인복지회는 1일 오후 광주광역시 교통문화연수원에서 2021 제22회 광주 북구장애인 재활증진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문인 북구청장, 진건 광주장애인총연합회장과 장애인단체 대표들, 문상필 대한장애인 사격연맹회장, 정병문 교통약자지원센터 원장 등이 함께 자리해 이들을 격려하고 수상자들을 축하했습니다. 진혜자님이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선윤희 외 2명이 광주광역시장 표창을, 광소영님 외 4명이 시의회 의장 표창을, 임승래님 외 4명이 북구청장 표창을, 김은정님 외 2명이 북구의회 의장 표창을, 정미선님 외 5명이 조오섭 국회의원 표창을, 유형용님 외 4명이 이형석 국회의원 표창을, 강칠희님 외 10명이 복지회 이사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올해까지 22번째 이원 동안 우리 재활증진대회에서 사회 참여와 재활의지를 고취하고 문화행사를 통해 한 해 동안 노고를 서로 풀어내는 자리였습니다. 비장애인들은 장애인에 대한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자리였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북구 공동체를 건설에 기여한 행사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행사가 한 해도 빠짐없이 이어져 왔고 코로나19 엄중한 상황에서도 진행된다는 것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오늘 행사가 장애인들의 재활과 자립을 위한 출발을 하는 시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